안녕, 가발길이. 안녕. 그래. 어, 너 누구였더라? 나야, 나 킬러 데스사이저. 아, 맞다. 오늘 무서운 이야기 들려준다고 했지? 응, 무서운 이야기야. 완전 짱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줄게. 뭔지 알아? 어떤 산 올라가기를 좋아하는 어떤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가 있었어. 으이차, 으이차, 으이차. 어, 오늘도 어김없이, 어김없이 산을 올랐네. 아휴. 어라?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? 아이, 빨리 가야겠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당신들도 길을 잃었나요? 네. 그럼 우리 같이 잘 만한 곳을 찾아보기로 해요. 네, 그럽시다. 오! 어, 마침 여기에 집이 있네요. 들어가요. 그럽시다. 슉슉슉슉슉슉슉슉. 아하, 까르르 까르르 킬킬킬킬. 이제 잡시다. 네. 쿨쿨쿨쿨쿨쿨쿨쿨. 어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다. 오, 다행이다. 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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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렇게 됐을까요? 그 이유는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왜 그 사람들이 놀랐는지 알아? 아니, 몰라. 내가 어떻게 알겠어. 그 사람들이 밤에 자기 전에 어떤 사람들 액자를 봤어. 그 사람들 액자는 죽은 사람들처럼 가족을 모아놓은 것 같다고 사람들이 생각했거든? 아! 그런데?
그런데 그, 그 집에는 창문이 하나도 없었어. 그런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 그 액자들이 다 사라지고 창문이 있었대. 그렇다는 건 설마? 그래. 창문에 창문에 귀신들이 집안을 지켜보고 있는 건데 그 사람들이 액자인 줄 알았겠지. 헉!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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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뒤에.